사랑하는 여러분, 시편 백삼십삼 편은 짧은 세 절밖에 안 되지만 아주 인상적인 두 개의 영적인 그림으로 구성되어 있으며 중요한 하나의 메시지로 우리에게 강력하게 레슨하고 있습니다. 보라, 형제가 연합하여 동거함이 어찌 그리 선하고 아름다운고. 아멘. 자, 이러한 시편의 문을 여는 단어가 무엇일까요? 그렇습니다. 보라라는 감탄형의 동사로서 영어로는 behold라고 합니다. 여러분, 성경에서 보라라는 단어를 굉장히 주목할 필요가 있는 것이 behold라는 것은 아주 아주 중요한 메시지가 있으니 하나님의 의도하신 뜻을 굳건히 붙잡아라, 이런 권면의 말씀인 것입니다. 자, 그렇다면 우리가 주목해야 될 그 보라의 첫 번째 메시지는 과연 무엇일까요? 여러분, 이 시편의 저자 다윗이 바로 이 짧은 시를 썼을 당시의 역사적인 배경은 사울왕이 죽고 다윗이 이스라엘 전체의 왕이 된 때로 보고 있습니다. 자, 그런데 문제는 무엇일까요? 그때까지 다윗이 통일왕국을 이룰 때까지 이스라엘에는 국가적인 차원에서 진정한 참된 연합을 제대로 이뤄본 적이 없었다는 것입니다. 때문에 다윗은 이 하나님의 뜻을 이루기 위해서, 이 참된 연합을 통한 통일을 이루기 위해서 민족적인 문제, 국가적인 문제를 끌어안고 하나님 앞에 분명 기도함으로 나아갔을 것입니다. 그런데 바로 그때에 하나님께서 이 다윗에게 영적인 해답을 주시는데 그를 어디로 끌고 가시냐면 바로 이스라엘 역사 가운데 있었던 모세의 시대로 끌고 가서 다음과 같은 장면을 보여주신 거죠. 즉 모세의 시대에서 참된 연합의 그림을 힌트해 주셨다는 것입니다. 시편 백삼십삼 편 이 절의 말씀 한번 같이 읽겠습니다. 머리에 있는 보배로운 기름이 수염, 곧 아론의 수염에 흘러서 그의 옷깃까지 내림 같고. 아멘. 다윗은 맨 먼저 연합을 설명하면서 아론의 머리에서 아론의 수염으로, 아론의 수염에서 아론의 옷자락 끝까지 흘러내리는 기름 같다라는 좀 독특한 표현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다만 여기서 누가 이 기름을 부었는지 명백한 주어가 나오고 있지는 않습니다. 자, 그렇다면 여러분, 이 아론에게 기름을 부은 사람은 누구일까요? 분명 일 절에 보니까 형제가 연합하여 동거함이 어찌 그리 선하고 아름다운고라는 말 속에서 일 차적으로 우리는 아론의 형제 모세임을 추정할 수 있죠. 근데 더 분명한 단서가 나오고 있습니다. 출애굽기 사십 장 일 절과 십이 절로 십삼 절의 말씀 한번 같이 읽겠습니다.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너는 또 아론과 그 아들들을 회막문으로 데려다가 물로 씻기고 아론에게 거룩한 옷을 입히고 그에게 기름을 부어 거룩하게 하여 그가 내게 제사장의 직분을 행하게 하라. 아멘. 아, 그러니까 다윗이 이 절에서 본 장면은 모세가 아론에게 이스라엘의 국가적인 대제사장으로 기름 붓고 있는 장면인 것을 추정할 수 있습니다.
그런데 사랑하는 여러분, 이 모세와 아론의 관계는 많은 영적인 메시지를 시사합니다. 왜냐하면 단순히 형과 동생의 관계에서 너무나 순조롭게 기름 붓는 사건을 의미하진 않기 때문이에요. 왜냐하면 출애굽기 사십 장에서 하나님께서 모세에게 지금 아론에게 국가적인 대제사장으로서 기름을 붓게 하라는 그 명령이 선포되는 그때와 그 장소는요, 바로 시내산 위였습니다. 율법을 받는 그때였습니다. 근데 역설적이게도 시내산 아래에서는 어떤 일이 벌어졌는가? 아론이 주도하여서 금송아지를 만들고 있던 바로 그때였다는 것이죠. 철저한 실패의 길을, 철저한 하나님의 반역의 길을 걷고 있는 아론이었던 거예요. 그렇다면 이 사건을 하나님께서 모르셨던 걸까요? 아니요. 하나님은 모든 것을 감찰하고 아시는 분이라고 성경을 말합니다. 아론의 연약함과 실수의 그 순간들을 모두 모두 다 아셨다는 거예요. 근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시내산 위에서 아론에게 기름을 부으라고 누구에게? 모세에게 명령하고 있는 거예요. 자, 그렇다면 우리는 분명 여기에는 하나님의 의도된 뜻이 담겨 있음을 알 수가 있습니다. 저는 그 의도 중에 하나가 바로 시편 백삼십삼 편을 우리에게 남겨주신, 오고는 모든 세대에 남겨주신 목적이라고 생각합니다. 바로 이것이 연합이야. 이것이 연합이야. 라는 그 말씀을 강조하시기 위해서였던 거죠. 우리 다 함께 신명기 구 장 십칠 절로 이십 절의 말씀 한번 같이 읽겠습니다. 내가 그 도 돌판을 내 두 손으로 들어 던져 너희의 목전에서 깨뜨렸노라. 그리고 내가 전과 같이 사십 주 사십 야를 여호와 앞에 엎드려서 떡도 먹지 아니하고 물도 마시지 아니하였으니 이는 너희가 여호와의 목전에 악을 행하여 그를 경노하게 하여 크게 죄를 지었습니다. 여호와께서 심히 분노하사 너희를 멸하려 하셨으므로 내가 두려워하였노라. 그러나 여호와께서 그때에도 내 말을 들으셨고 여호와께서 또 아론에게 진노하사 그를 멸하려 하셨으므로 내가 그때에도 아론을 위하여 기도하고 아멘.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무슨 말일까요? 연합이란 용서의 불 속에서 단련되고 제조되는 것이다. 연합이란 용서의 불 속에서 단련되고 제조되는 것이다. Unity is forged in the fires of forgiveness. 이것이 바로 하나님께서 다윗을 모세와 아론의 시대로 끌고 가서 참된 연합의 첫 번째 정의를 가르쳐 주셨던 의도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 사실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이 장면에서 근데 또 하나 우리가 붙들어야 될 메시지가 있음을 봅니다. 그것은 바로 우리는 모세의 입장에 처할 수도 있고요, 아론의 입장에 처할 수도 있다라는 거예요. 우리는 완벽하지 않습니다. 실수한다는 거죠. 하나님 앞에 거룩하게 나아갈 때도 있지만 아론처럼 실수할 때도 있다라는 거예요.
왜? 모세를 보십시오. 기름 붓는 그도 역시 사실은 살인자였습니다. 그러나 다시금 하나님의 전적인 은혜 때문에 하나님의 도구로 들어 사용받으셔서 민족을 이끄는 위대한 리더자로서 앞장서게 하시지 않습니까? 또한 아론과 같이 주어진 권세와 능력을 온전히 사용받지 못해서 죽을 수밖에 없어요. 자격 없어요. 정말 하나님께 보시기에 정말 나쁜 자녀입니다. 그런 모습은 분명히 우리의 삶 속에서 나타나고 있어요. 중요한 것은 우리는 이 둘 모습, 모두의 모습 속에서 원초적으로 자격 없는 자라는 거예요. 그러나 하나님의 은혜로, 하나님의 은혜로 살게 된 자라는 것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나아가서 비록 누군가에게 기름을 붓는 하나님의 대리자의 역할을 감당하는 자리에 선다 해도 그것은 그의 능력이 아니라는 거예요. 그것은 모세의 능력이 아니라는 거예요. 그, 그것은 위대한 남에게 인정받는 리더자이기 때문이 아니라는 거예요. 하나님의 사랑으로 용서하고 하나님의 능력으로 부음받 되어서 그 사역 감당한다는 것. 그것을 우리가 잊지 않아야 된다는 것입니다. 바로 그때 진정한 연합은 풀어지게 되어 있는 거예요. 나, 내가 나를 높이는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만이 존귀의 영김을 받을 때 그 자리에 하나님의 연합의 능력이 풀어진다는 것이죠. 모세와 아론 모두가 하나님 앞에선 우리의 자화상이 아닐까요? 그러므로 연합이란 용서의 불 속에서 단련되고 제조되는 것이다. 이 말씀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또 하나, 성경은 시편 백삼십삼 편의 참된 연합의 열쇠에 아론을 향한 모세의 중보기도가 있었음을 명시하고 있다는 사실. 사랑하는 여러분, 여러분에게 이 중보기도의 영과 기름 부으심이 더욱 갑절로 임하시길 축원합니다. 그래서 진정한 참된 연합의 축복의 통로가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권면합니다. 그러기 위해서는 내가 먼저 나의 신의 산을 사모함으로 나아가야 하는 거예요. 나의 신의 산. 즉 거룩한 곳에서 신을 벗고 주님 앞에 회개의 영으로, 회개함으로 내가 새로워져야 된다는 것이죠. 바로 그때 여러분들을 기름을 필요하는 자를 넘어서 기름을 흘려보내는 하나님의 사명자의 축복의 통로로 사용하시겠다라는 것입니다. 모세처럼. 아멘. 우리 다 함께 시편 백삼십삼 편 삼 절의 말씀 한번 같이 읽겠습니다. 헐몬의 이슬이 시온의 산들의 내림 같도다. 거기서 여호와께서 복을 명하셨나니 곧 영생이로다. 아멘. 다윗은 다시 한번 연합이라는 것이 헐몬산으로부터 내려와서 시온산을 덮는 이슬과 같다라고 묘사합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헐몬산은 약 만 피트, 즉 해발 약 이천팔백십사 미터, 다시 말해 삼천 미터에 육박하는 이스라엘에서 가장 높은 산입니다. 근데 이 산은 이스라엘과 레바논의 북쪽 경계에 서 있습니다.
제가 두 번째 이스라엘을 방문했을 당시인 이천십오 년에는 헐몬산에 올라갈 기회가 있었는데 눈 아래로 내려다 보이는 레바논 쪽을 향해 함께 중보하며 우리 동료들과 함께 통성으로 부르짖었던 기억이 생생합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송도 개더링 교회 식구만이 아니라 함께 이 방송을 또 청취하시는 저와 여러분이 정말 우리의 헐몬산을 밟으면서 주의 오실 길이 얼마 남지 않았습니다. 그 시간이 점점 다가오고 있습니다. 시온의 대로를 수축해야 합니다. 무엇을 통해서? 중보기도를 통해서. 중보기도를 통해서 함께 정말 주님의 마음을 시원케 하고 진정한 연합이 풀어지는 역사의 파수꾼들이 되시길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자, 그런데 오늘 본문 삼 절에 보니까 헐몬산만 나오는 게 아니에요. 또 하나의 산이 나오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 산은 헐몬산에 비하면 턱없이 낮은 산에 불과합니다. 어떤 산일까요? 그렇습니다. 시온산입니다. 여러분, 헐몬의 뜻이 무엇이냐면 종종 신성한 또는 봉헌된 뜻이란 의미가 있는데요. 그 어근인 카람, 카람이라는 것은 헌신하다, 파괴하다 또는 성화하다라는 뜻이 이 헐몬이란 단어에 담지되어 있습니다. 즉, 헐몬은 신성하거나 구별된 장소라는 개념과 연동되고 있어요. 그런데 오늘 본문에 보니까 거기서 이슬이 내린다고 표현하고 있죠. 생명수를 공급하는 신성한 장소로서의 영적인 의미가 헐몬산인 것입니다. 반면에 시온산은 어떨까요? 시온산의 원래 히브리 단어는 찌온입니다. 찌온. 근데 처음에 시온은 구체적으로 다윗 왕이 함락한 여부스 사람의 예루살렘 요새를 지칭했지만 결국 그 이름은 예루살렘 도시 전체, 그 중에서도 특히 성전산 지역을 나타내게 되었던 것이죠. 중요한 것은 성경 전체적으로 볼 때는 시온은 예루살렘과 그분이 택하신 백성과 하나님과의 특별한 관계를 전달하는 데 사용되었다는 겁니다. 즉 하나님의 보호하심, 하나님의 구원하심, 하나님의 약속을 상징하는 그 매개체 시온. 하지만 시편 백삼십삼 편 삼 절에서 굳이 이 두 산을 주님께서 표현하신 이유는 무엇일까요? 두 형제 중 강한 자로서의 모세가 자신의 힘을 약한 형 아론을 위해 사용했던 것처럼 헐몬산이 자신의 생명의 힘을 시온산을 위해 나누는 것과 같다. 바로 그것이 참된 연합의 능력을 가능케 한 해답이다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결국 두 그림은 연합의 원동력은 본질적으로 강한 자의 생명을 약한 자를 돕고 보호하고 나누어 주기 위해서 흘려보내는 것으로 묘사하고 있다는 것이죠.
자, 그런데 첫 번째 그림과 두 번째 그림의 차이가 있습니다. 첫 번째 그림인 모세와 아론의 이야기가 개인적인 차원의 이웃사랑의 메시지라면, 두 번째 그림인 헐몬산에서 시온산에 내려오는 이슬은 내려오는 동안 모든 영역들을, 그 모든 산들을 이슬의 생명으로 덮어버립니다. 즉 생명을 퍼뜨리는 그 범위의 차이가 있습니다. 때문에 두 번째 다윗이 본 환상은요, 하늘로부터 내려온 복음의 생명수가 온 땅을 적시는 선교적 메시지를 나타내고 있다 하겠습니다. 여러분, 선교의 정의는 무엇일까요? 여러 가지 표현이 있을 수 있지만 오늘 시편 백삼십삼 편의 연합이란 단어를 적용해서 표현하자면 모든 열방 가운데 주님의 생명수를 흘려보내는 것, 그것이 선교라는 것입니다. 그것이 선교예요. 그러나 오해하지 말 것은 그 흘려보내는 매개체인 기름과 그 이슬의 근본적인 출처가 어디냐 하는 거예요. 그 출처가, 그것이 가장 중요한 메시지라는 거예요. 모세를 통해 아론에게 기름을 부으라는 그 기름 부으심은 사실은 하나님께서 명령하심으로 가능했다는 겁니다. 또한 이슬은 우리가 만든 게 아니잖아요. 우린 이슬 만들 수 없습니다. 하나님께서 만드시는 창조물인 것입니다. 그래서 내가 선교 사역을 한다 하더라도 그러한 그 선교는 하나님의 선교인 것입니다. 미시오 데이라는 선교학적 용어로 표현할 수 있겠습니다. 즉 진정한 연합은 하나님의 주어가 되실 때, 하나님의 주어가 되실 때 이루어진다는 사실. 그런 의미에서 마지막 때는요, 마지막 때는요, 참된 연합과 거짓된 연합의 싸움이 될 것입니다. 오직 유일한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 되신 예수님 이외에 구원이 있을 수 있음을 주장하는 종교통합과 종교다원주의 연합사상은 가짜입니다. 거짓입니다. 이에 참여하며 넘어지는 기독교가 있는 그런 거짓된 연합의 동맹들이 요새 나오고 있어요. 참된 이슬이 아닙니다. 참된 기름 아니에요. 오직 유일한 길은 주 예수 그리스도, 길이요 진리요 생명 되신 예수님밖에 없다는 사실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아멘. 우리가 힘 있는 자가 힘 없는 자를 도와주는 것이 시편 백삼십삼 편에서 발견해야 되는 연합에 대한 특성이라면 우리는 바로 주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을 선포하고 흘려보내야 된다는 사실. 또 하나 중요한 것이 있습니다. 그 기름 부으심과 그 이슬이 진짜 하늘에서 왔는지 진짜 하나님으로부터 파생되었는지를 분별해야 한다는 거예요. 왜? 거짓된 메시지들이 판을 치기 때문에. 자, 이것을 확인할 수 있는 단서가 어디에서 등장하는가? 시편 백삼십삼 편의 후반부를 다시 한번 읽겠습니다. 헐몬의 이슬이 시온의 산들에 내림 같도다. 거기서 여호와께서 복을 명하셨나니 곧 영생이로다. 아멘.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 진정한 영생을 주시기 위해서 하늘에서 이 땅에, 이 지구에 내려오신 분이 누구인가요? 바로 예수 그리스도이십니다. 그분이 성육신 하신 거예요. 그런데 헐몬의 원어적 뜻에, 헐몬의 원어적 뜻에 섬긴다라는 뜻이 있는 거 아십니까? 또한 히브리어로 탈이라고 하는 이슬은요, 하나님의 축복과 새 힘 또는 생명의 공급을 상징하는 것이 이슬입니다. 그렇다면 헐몬의 이슬은 누구를 의미하는 걸까요? 헐몬의 이슬. 왜 굳이 기름 붓는 자를 모세로 힌트했던 걸까요? 바로 예수 그리스도를 동일하게 가리키고 있기 때문입니다. 우리 히브리서 삼 장 일 절로 삼 절의 말씀 같이 읽겠습니다. 그러므로 함께 하늘의 부르심을 받은 거룩한 형제들아, 우리가 믿는 도리의 사도이시며 대제사장이신 예수를 깊이 생각하라. 그는 자기를 세우신 이에게 신실하시기를 모세가 하나님의 온 집에서 한 것과 같이 하셨으니 그는 모세보다 더욱 영광을 받을 만한 것이며 마치 집 지은 자가 그 집보다 더욱 존귀함 같으니라. 아멘. 시편 백삼십삼 편에서 모세는 아론에게 기름을 부었습니다. 그러나 그러한 모세에게 기름을 붓고 생명의 이슬을 주시는 분은 누구이신가요? 히브리서 삼 장 일 절로 삼 절이 증언하는 한은 모세보다 크시며 영광을 받으실 우리의 더 강한 형제가 되신 예수님인 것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히브리서 이 장 십일 절로 십삼 절은 이렇게 말씀합니다. 거룩하게 하신 이와 거룩하게 함을 입은 자들이 다 한 근원에서 난지라. 그러므로 형제라 부르시기를 부끄러워하지 아니하시고 이르시되 내가 주의 이름을 내 형제들에게 선포하고 내가 주를 교회 중에서 찬송하리라 하셨으며 또다시 내가 그를 의지하리라 하시고 또다시 볼지어다 나와 및 하나님께서 내게 주신 자녀라 하셨으니 아멘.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그렇습니다. 우리의 위대하고 강한 형제이신 예수님은 하늘의 거룩한 성산으로부터 그분의 죽음과 그분의 부활을 통해 우리를 중재하시기 위해, 우리에게 기름 부으시기 위해, 우리에게 이슬을 마시게 하시기 위해 성육신으로 이 땅에 내려오셨던 거예요. 그리고 하나님의 용서하심을 받은 모든 이들에게 영원한 생명인 영생을 허락하셨던 것입니다. 어떠한 모습으로? 비록 죄 많고 부족한 아론과 같은 우리들에게 영원한 왕 같은 제사장의 기름을 부어주시며 사도적 사명을 통한 복음을 전파하기 위한 선교적 사명을 감당케 하시기 위해서 말이죠.
그래서 시편 백삼십삼 편은 영원한 형제로서의 가족됨을 선포함과 동시에 시편 백삼십삼 편은 강력한 선교적 메시지가 선포되는 현장인 것입니다. 그리고 또 하나, 하나님의 용서를 통해 형성된 참된 연합은 우리의 예배의 연료를 공급하게 하신다는 사실이에요. 그리고 이 예배는 우리를 향한 주님의 무한한 사랑을 표현하는 우리의 연합의 순간이라는 것입니다. 연합의 순간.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 시편 백삼십삼 편을 아가서와 함께 묵상하면서 그려주신 또 하나의 메시지가 있습니다. 우리의 삶의 여정은 각각 계절이 있다는 것입니다. 성장과 성숙의 계절을 통해 발전하기를 원하신다는 것입니다. 하지만 때론 그 계절에 맞는 옷을 입지 않아서 여전히 같은 장소, 동일한 죄에 넘어지는 경우가 있다는 거예요. 저와 여러분의 모습이 아닐까요? 그러나 우리에겐 희망이 있습니다. 다시 일어날 수 있는 희망. 우리가 언제나 영적으로 높은 헐몬산의 위치에만 있는 것이 아닙니다. 때론 하나님께서 시험을 통하여서 우리를 낮추시기도 하시죠. 주님이 없이는 살 수 없다는 그 고백이 나오도록 믿음의 식구들과의 영적인 공동체를 통해서 공급받을 수 있는 그 자리로 연합하게 나아가게 하셔서 우리로 겸손을 배우게 하신다는 것입니다. 겸손. 그러므로 아론과 모세, 모세와 아론은 우리의 영적인 자화상의 계절인 것입니다. 마찬가지로 우리가 언제까지 시온산의 위치에만 머물며 남에게 공급받는 이슬만 받아먹는 존재로 멈추지는 않게 하신다는 것입니다. 주님이 허락하신 그 성장통을 통해서 성숙케 하시고 성장케 하셔서 우리로 사슴의 발을 가지고 높은 곳에 다니게 하실 것이라는 것입니다. 이슬을 흘려보내는 자로 말이죠. 왜? 또 다른 시온산과 또 다른 아론에게 기름과 이슬을 흘려보내는 것이 주님의 진정한 사랑의 표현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렇습니다. 주님은 왜 참된 연합을 정의하면서 두 명의 인물과 두 개의 산들을 보여주셨던 걸까요? 어쩌면 그 둘이라는 매개체를 통해서 증인으로서 살아가라고 우리에게 나타내 주신 것은 아닐까요? 왜? 이라는 숫자는 증인의 숫자이기 때문에. 우리는 하나님의 마음, 하나님의 사랑을 흘려보내는 자로 준비되어야 할 필요가 있습니다. 둘째, 우리는 아론과 시온산에 처한 우리 자신의 자화상을 통해 하나님 앞에서 죄를 회개하고 반드시 회개함으로 말미암아 겸손함과 감사함을 배워나가야 한다는 것입니다. 바로 그때 진정한 연합의 역사를 우리 주님께서 이루어 가신다는 사실 믿으십니까? 아멘.
오늘 말씀을 마치면서 영원한 하나님의 나라에서의 화합의 축을 위해 주시는, 연합의 축을 위해 주시는 시편 백삼십삼 편의 네 가지 동사가 우리 삶에 적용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권면드립니다. 첫째는 Behold, 먼저 주님을 바라보라는 거예요. 주님만을 향한 시선을 우선적으로 회복하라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그분이 연합의 근원이시며 참된 회복의 생명수를 공급하시는 하늘의 이슬의 샘터이시기 때문입니다. 둘째는 forgive, 용서하라입니다. 하나님께서 용서하는 그 사랑과 그 영역에 나의 용서가 있기를 기도하라는 것입니다. 참된 연합은 바로 그때 일어난다는 것이죠. 셋째, intercede, 중보하라는 것입니다. 모세가 아론을 위해 중보했던 그 중보가 참된 연합을 풀어내는 열쇠가 되었던 것을 여러분 기억하십시오. 마지막 넷째, 플로우, 흘려보내라, 흘려보내라는 것입니다. 어찌 보면 가장 중요한 오늘의 도전의 동사가 아닐까요? 받은 은혜 나만 갖지 말고 흘려보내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영적으로 또한 물질적으로도 흘려보내십시오. 바로 그때 그 장소, 그 시간, 그 기도는 하나님의 나라에서 영원히 기억하신 바 되는, 이 땅을 살지만 하늘의 역사를 써내려가는, 하늘과 땅의 연합의 역사를 풀어내는 아름다운 장이 될 것입니다. 저와 여러분에게 이러한 연합의 축복이 이천이십사 년도에 풀어지기를, 강력하게 풀어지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함께 기도하시겠습니다.